어. 와.
Oh, listen, honey, if I told you about the way that I felt, yeah, I wouldn't waste a minute if I had you all to myself. We'd be walking in the moonlight, staying up till sunrise. Baby, you can let your walls come down.
별을 따서 너에게 줄게. 아, 진짜 파도 이쁘다, 여보. 여기 초록바다다. 초록빛 바다
두 손을 담그면 아파.
여러분, 저는 숙소에 왔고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테라스 밖에 바다가 보입니다. 소파가 있고 여기 부엌 조그맣게 있는데 난리가 난 상태입니다. 조그만한 창문도 엄청 분위기 있고 single bed 하나 있고 저기 queen bed 있는데 그리고 여기 테라스 하나 더 있고 짜자잔. 맨날 약간 빌딩 호텔 그런 데만 묵었어가지고 너무 덥다. 아, 이런 하얀 이거 너무 매력적이야. 갬성 갬성. 그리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다닥 씻는다고 화장실 못 찍었는데 화장실 이렇게 이쁘게 돼 있고 여기 이렇게 사선으로 또 창문이 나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늘도 열립니다. 너무 좋다. 침실에도 이렇게 하늘이 열려요. 너무 이쁘다. 노을 지면 더 예쁠 것 같아.
응.
테라스 풍경. 와, 이쁘다 여기 풍경. 해지니까 더 이뻐.
응.
헉, 우와, 노을 보인다 여보. 우와. 어디로 밥을 먹으러 가야 되려나.
아무 데나 가도 될 것 같아 이제.
우와. 아, 거의 다 시킬라?
Tamam bırak yeter. Yeter. Yeter doldurma. Tadına bak.
하우스 와인 시켰는데 진짜 맛있어요. 약간 새콤하고 완전 맛있어. light해서, 그치? 제가 시킨 king prawn입니다. 껍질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는 남편이 시킨 mixed 피자.
와.
보징감래.
와. 사자성어 지려버렸다. 너무 정확한 표현이었어. 와.
게임을 시작하자.
맛있네.
오늘 후추?
어, 후추 좋지.
소금인 것 같아 근데.
아, 안 돼.
뭐 고마워.
뭐가?
그냥 전부 다?
내가 한 게 없는데?
진짜 맛있다.
피자가 되게 희한하네.
음! 이게 mixed가 있어서 햄이 있구나. 너무 맛있다.
어유 배부르고 취하고.
우리는 밥을 다 먹었고 술도 드고 이제 슈퍼 갔다가 집에 갈까 싶습니다.
아, 처음 오는 길인데?
맞아 맞아. 다른 길로 가는 모닝 라면 먹으러 갑니다.
더 달라?
당당당당당당. 아, 이거 미는 거죠, 이거?
몰랐어. 나만, 나는 알고 있었지.
우와, 달 진짜 크네, 보말대로. 여기 sunrise가 sunset 같다. 조식까지 기다릴 수가 없다. 배가 너무 고파서.
벌레 있다, 뒤에 여보.
괜찮아.
엄청 큰데?
저거 아니지. 벌 아니지. 어, 온다, 온다.
옮겨야겠다. 어, 가요, 가요, 가요.
어, 왔어.
음, 라면, 라면 냄새 맡고 온다. <gasps> 라면 냄새 맡고 온다. 어떡해? 어떡해?
음. 더 먹고 줄게.
여보 말대로 곱도 잡고 여기다 놓는 게 잘한 거 같아.
응. 곰만 있었으면 저기도 근데 시내가 있겠다, 여보, 그지?
이제 뭐.
아침 먹으러 가기 힘들다.
뷰는
야옹이. 야옹이 안녕.
어.
귀여워. 어, 완전 따라가. 응, 완전 조그만 거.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와.
Tomato. And one more, please.
치즈가 역시 엄청 과일도 많고.
Thank you. And for here. Sorry. Uh, yeah. Two piece, two.
아침 먹다가 찍어버렸어. What a view. 귀여워. 포도나무, 오렌지나무. 아니, 숙소 나무들이 다 과일나무요. <laughs> 꽃나무가 문제가 아니야. 이거야. 나 지금 오길 잘했다. 나이 들면 못 왔다. 대령아.
그치.
<laughs> 나이 들면은 못 왔어.
너무 후들후들 거려서 못 한 거야.
어, 올라. 보트 투어 도착했습니다. 예약 못했는데 핫들로 성공.
수건이 하나밖에 없어서 남편이 지금 돗자리랑 우산 같은 거 양산 가지러 갔어요. 사실 리라를 환전을 저희가 <laughs> 맨날 모자라게 해가지고 달러 유로 가져온 거 그걸 때마다 그냥 쓰고 있거든요. 다행히 여기도 달러 바로 받는다 하셔가지고 달러 내서 승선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텅 비어있고 열다섯 명이 탄다고 하는데 한 열 명 내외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그나마 좀 한가한 보트여가지고 저희 가격 물어보고 바로 그냥 타버렸거든요. 한가한 좋으니까. 그래서 바다 수영 갑니다. 너무 신나요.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터키.
거기다 여기 앉아.
My friends on the internet talk to me more than my real ones do.
알겠습니다. 여보, 여보 이빨. <laughs>
I never seem to be good enough for him or her or even you. They say it'll always get better, but I had no one to help me through. At the end, always a congratulations, but nowhere when I needed you. Call you a penny in the freezer, 'cause you're two-faced and stone cold. I'm sick of wasting all my time worried about you, it's getting old. I'm done with all these fake friends, I don't have time to pretend that you care about me when you don't. You treat me like I'm less than, so tell all of your new friends how I am the worst, put on a show.
와, 색감 죽인다.
I can't believe I got to write twenty songs about you to make you just have a clue all the shit you put me through.
밥입니다.
I can't believe I got to
고추장 가져왔어.
Harika bir ortam var. Harika.
write twenty songs about you to make you just have a clue all the shit you put me through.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what you need.
으아, 뜨거.
Tired of trying just for you to leave. I was so sad to
여러분, 와, 보트에서 계속 잤거든요? 수영하고 잤는데 왜 이렇게 짜는 거야? 그래가지고 지금 남편이 밥을 사러 갔습니다. 너무 쫄아서 나갈 수가 없어. Hello hello.
뭐야, 벌써 다 끓였어?
어, 문 잠궈 여보.
아, 빨리. 먹고 있었어.
맛있어?
응.
와인 맛있어? 음, 냄새 맛있다. 어제 그 냄새 났다.
어제 거보다 더 맛있는데?
냄새 딱 그, 그니까 터키 드라이 와인 되게 맛있나 봐.
응, 응. 응.
음. 어, 어, 어. 음, 음, 음.
맛있어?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다른 호텔로 이동을 할 거고 그 사이에 다른 바다 가거나 뭐 카페 가거나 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출발. 마지막 숙소 풍경. 벌써 덥다잉?
위에서 뭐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
응, 타고.
알겠어.
돈도 내야 돼서 오래.
아, 너무 예쁘다.
한 백십 불이라 나왔어. 만 원에 살 수 있어요.
어어.
뭐, 만 원 가는 길에 사도 돼.
오케이. 이제 모르는 길에 어, 여기 spice 같은 거 판다.
이게 헷갈리네. 응, 응, 그래. 어, 이거 스폰지인가 보다.
색깔 잘 칠해져 있는 거.
응.
이거? 이거 어때요?
응, 뒤에 깨졌는지 이런 거 확인 한 번만 해줘요. 맨날 깨진 거 사시면.
<laughs> 괜찮은데요?
응.
밀크만 먹어도 돼?
응.
Merhaba, can I get the waffle and ice cream?
Yes.
How much is it?
Uh, uh, one minute.
<laughs> Okay, uh, we're gonna have a milk ice cream.
Yeah.
와플 아이스크림 시켰습니다. 이거 아몬드랑 밀크인데 피스타치오 맛있다고 먹어보라고 꼭 줬어.
어, 어, 강아지다. 어, 어.
두 병 사, 두 병.
석류 두 병 사, 세 병, 네 병 사.
네 병? 오케이, 네 병. 오케이, 좋아.
<laughs> 한국도 한 병 가져가.
네 병 사, 네 병. 아, 진짜로 네 병 사.
한 병은 반입 되니까. 이거 하나 사야지.
얘, 얘는 파묵칼레 안 써.
오른쪽?
얘가 단 거.
아, 왼쪽? 어, sweet 먹어보자.
그래, 단 거 먹어.
근데 어, 어저께 약간 드라이지, 그지?
응.
두 개 먹고 저게 뭐 블랙, 블랙베리 아니면 mulberry?
응, 응.
한 와인 있거든?
좋아.
그지?
얘는 블루베리. 얘는 뭐냐?
그니까.
얘는 오디인가?
어? 그렇게 생겼다.
그치? 얘 블랙베리라고 써있고, 얘는 black mulberry.
어.
얘 오- 오디 같은데?
Mulberry가 어디구나.
어, 오디네, 오디.
아, mulberry가 어디였어.
응.
여러분, 이런 남자랑 결혼을 해야 돼요. <laughs> 알았어. 아무리 성과를 들어와도 이렇게 짐을 들어주는 남자와 결혼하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짐을 들어주면 풀리거든요. 아시겠나요?
평일이어가지고 아마 사람이 그렇게 엄청 많진 않을 거야. 그래서 아마 우리가 그때 카푸타스는 주말이어가지고 사람이
강낭콩 모양 수영장. 세 번째 호텔 view예요. 너무 예쁘다.
귀엽지? 응, 이거 맛있다. 음, 귀여워.
저쪽 건너가면은 바다가 있고. 하, 이번에도 호텔 너무 잘 잡은 것 같아요. 원래 여기 이틀을 하려고 했었는데 날짜가 꼬여가지고 앞에 호텔을 이틀을 하고 여기를 하루 했는데 여기 이틀 했으면 완전 휴양휴양 했을 것 같아. 완전 staycation. 너무 예쁘다. 지중해는 진짜 이런 꽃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그리고
So let me be your go-to. I could be the one who gives you every Think you want him more. I've been sitting on the sideline, waiting till the time's right. But something about this moment feels so pure. So I gotta know if you got it bad, like I got it bad for you. If you got it bad, like I got it bad.
방에 도착했고, 그냥 어? 남편 hi. <laughs> 이렇게 침대에 있습니다. 라탄 있고 화장실. 오, 화장실이 크다. 하영. 저희가 한 이유 중에 큰 게 이렇게 문 열면 테라스가 있어요. 수영장 view랑 똑같아. 이쪽에도 바다고 저기 길, 길은 아니지. 산 건너? 이쪽도 바다야. 이렇게 또 수영장이 이렇게 강낭콩 하트 모양으로 생겼어요. 와, 침대 view 장난 아니야. 이게 침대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여러분. 이거 view 좋아? 거기? 음.
죽는다, 죽.
이런 남자와 결혼해야 된다. 두 번째 이유.
왜?
와인 따는 남자. 아까 첫 번째는 짐 들어준 남자였거든.
어? 잘 못 따는데? 엔지.
<laughs> 물?
뭐야, 이거 뭐가 묻어가지고. 파란색 이게 묻네.
역시. 오, 한 번에? 이유.
또 촬영하고 있을 땐 또 빡시게 해줘야지.
<laughs> 빨리 따라 먹자.
자, 자.
응, 맛있다, 맛있다. 이거 semi-dry인데도 다네? 너무 좋다. 미쳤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미쳤어. 너무 좋아. 마찬가지야.
아니야?
어, 마찬가지야.
마찬가지야?
어, 치킨버거 먹자.
알았어.
어제 햄버거 먹었잖아. 어제 스테이크 먹었잖아.
아, 이거 치킨 뭐, 알았어.
어.
치킨 먹어 좀 걱정돼가지고.
버거 시키려다가 crispy chicken 시켰어요. 음, 근데 뼈는 없고 그냥 tender 치킨 같아. 바게트 나오고. 와, 진짜 잘. 오, 한 번에? 짠! 이.
Tasty. 취한 거 같은데, 왜?
취했지. 와인 두 병 먹고 자가지고 자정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이 까만 게 다 바다예요.
오늘은 옷을 이렇게 입었습니다. 우리 집, 우리 집 남편 열심히 선크림 바르고 있어요. 자, 여러분, 결혼해야 될 남자 중에 네 번째 이유. 이렇게 핸드백을 잘 들어준다.
그만해요.
<laughs>
어.
배가 너무 고픈 것.
Morning.
안녕하세요.
Morning. Morning.
<laughs> 음, view가 미쳤다. 우와. 이, 이런 plate 이런 게 완전 다 아주 비싸 보인다고.
신상이야.
Egg랑 소시지 나왔고. <laughs> Thank you. Egg부터 너무 잘 나온다 진짜. 이렇게 잘 나오는 breakfast 처음이야.
오, 벌 때렸어 내가. 벌 때렸어.
그래서 좀만 쉬고 이제 넘어갈 겁니다, 여러분. 조금 탄 것 같아요. 많이는 안 탔는데 조금 탄 것 같습니다.
다시 올라올게.
알았어. 와, 와. 물 색깔 실화 손이?
하나 가네.
오, 잘한다, 여보, 나보다. 나는 엄청 오래 걸렸는데. 어, 여기 다 예쁘다, 여보.
어, 지금 찍고 있어.
킹받네. 이거 보고 유튜브 해야겠다. 그만해, 이제.